예, 충청권에 사흘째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서해안과 내륙 지역 곳곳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곳에 따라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아산에 14cm의 폭설이 쌓이는 등 대설주의보와 함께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충청권 전역에도 대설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까지 많은 곳은 25cm 안팎의 눈이.
무거운 눈에.
이제 종교가 있니? 이때는 기도를 하고 올라가야 돼, 이런 데는.
오, 미끄러진다. 오, 미끄러진다. 오.
이제 제설 살포기가 지금 작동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앉은 사람은 저길 보면서 이게 작동이 되는지 보면 지금 제설 살포기가 뿌려지고 있을까?
음.
안 보이지? 안 보이면 문을 내려서 봐야 돼.
아, 아, 나온다. 나오고 있어요.
나오지? 자 이제 너 역할이야. 가져가. 뿌려진 게 보이지? 나온 게 보이지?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는 눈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내가 좀 천천히 갈 거야. 거기서 이제 계속 잘 뿌려지고 있는지 봐줘야 돼. 종교가 있니? 이때는 기도를 하고 올라가야 돼, 이런 데는. 위험해.
미끄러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미끄러지면 이제 사고가 나는 건데, 사고 안 나본 담당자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저도 사고가 나봤고. 그나마 오르막길은 이제 덜 미끄러진다. 내리막길 같은 경우 많이 미끄러운데, 그럴 경우에는 오르막길을 먼저 가서 뿌려놓은 다음에 그 길이 녹으면 이제 반대로 내려와야 되는 거지. 이런 데는 학생이나 학부모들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신경 써서 제설을 하고 있다.
오, 미끄러진다. 오, 미끄러진다. 오.
미끄러지더라도 이렇게 차들이 많이 없으면은 괜찮은데 차들이 많이 있으면 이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 됩니다.
미끄러져서 다른 차를 밟게 되거나 하면은 그 책임은 어떻게 됩니까?
네. 제가 한번 박아봤는데 사실 저희 그래도 보험에 가입되어 있기도 하고, 잠깐만, 이게 뭐야?
밀어버립니까?
내려서 밀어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재활용 차일 수도 있고, 이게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여기는 경로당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천천히 가서 많이 뿌려줄 거야.
아,
이런 거 이제 생각하면서 좀 해야 되거든.
오늘 새벽에도 나오셨어요? 새벽에?
오늘 새벽에도 나와서도 하고, <laughs> 오늘 저녁에도 할 예정이고, 오늘 새벽도 할 예정이고, 내일 새벽도.
공무원은 초과를 하루 4시간밖에 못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외 시간은 그럼 무료 노동하시는 거예요?
이제 비상근무자 같은 경우에는 8시간까지도 준다고 해서 하고 있는데 부족하더라고. <laughs> 보통 제설을 8시간 가지고는 부족하지. 특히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은 10시간, 16시간 이렇게 제설을 하는데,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 좀 보상적인 부분에서는 좀 아쉽다.
여기 한번 나가시면 작업 한 몇 시간 정도?
이렇게 눈이 멈췄다 싶으면은 지금 제가 일하는 동사무소 기준으로는 5시간 정도? 새벽 시간대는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게 차도 많이 없고 사람이 없으니까 더 빨리빨리 다닐 수 있어서 그러면 3시간 정도. 근데 낮에는 사람들도 많고 차도 많으니까 5시간 정도. 이제 내가 브레이크를 밟을 거야, 세게. 왜냐면 기계 안에 있는 제설제를 이렇게 솎아줘야 돼가지고.
아,
오, 좀 셌지?
오,
이렇게 해줘야
오, 어, 위험한데.
그래야 이제 잘 나와. 내려서 삽으로 제설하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 미끄러져 가지고 더 이상 못 사겠을 때, 그럴 때 삽을 꺼내서 미리 앞에 제설을 해놓고 그냥 제설차를 내려가죠.
아,
근데 그거는 노하우가 없었을 때, 지금은 방금 아까 말했다시피 오르막길 먼저 덜 미끄러우니까.
음,
2년차, 3년차 되니까 이제 저도 노하우가 생겨서 좀 민원이 있을 만한 곳 먼저 다 하다 보니까 사실 민원이 거의 없었는데 오늘은 너무 기록적으로 많이 오다 보니까 민원이 많이 생겼어요.
음,
나는 지금 코스를 하루에도 여러 번, 지금 몇 주 동안 수십 번을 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딜 갖고 안 갖고가 너무 혼란스러워. 그래서 옆에 탄 사람이 여기를 지나갔다 안 지나갔다 잘 체크해줘야 돼. 이게 트럭이 핸들이 너무 단단해서 5시간, 6시간 운전하면은 진짜 손도 아프고 이제 허리도 아프고 흔들거리니까. 오늘 예보상 새벽 2시에까지 눈이 내린다는데 그러면 한 새벽 4시, 5시까지 일을 하지 않을까.
염화칼슘이 굳으면은 일일이 다 손으로 깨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또 이렇게 제설 작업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굳더라고요, 안에서. 그러면 깨야죠, 사람이 힘으로. 오늘도 아까 제가 한 1시간 정도 좀 깨고 왔어요. 이제 좀 많이 힘들죠, 사실. 운전을 또 집중을 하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게 엔돌핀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드레날린?
음,
이런 것들이 막 하니까 각성 상태가 돼요.
네,
그럼 집에 가서도 사실 잠을 잘 못 자.
음,
그러니까 밤을 잘 못 잔 채로 다음날 출근을 또 하고. 사실은 내가 어제는 좀 쉬고 싶어가지고 좀 잠을 자고 싶어가지고 술을 마시고 잤어. <laughs> 술을 마시고 자가지고 그나마 조금 자긴 했는데 이게 피곤이 아직 싹 가시지는 않네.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이미 아산시는 제설 정말 잘한다고
맞아요.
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이게 그런 평가가 사실 없었으면은 그런 압박감이 덜했을 것 같은데.
아, 염화칼슘을 받으러 가는 건가요?
지금 염화칼슘 받으러 가는 거야.
아니구나.
여기 이제 기지, 작업장.
아, 아, 나온다, 나온다.
나와, 나와. 그치?
나온다, 나온다.
이런 작업을 거의 모든 읍면동에서 지금 동시에 하고 있다는.
네. 동시에 하고 있고, 조금 일찍 끝난 데는 지금 끝난 데도 있긴 한데, 지금 다들 하고 있죠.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 차들이 못 올라가는 경우, 제설차가 먼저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이런 경우가 왕왕 있어.
네. 아,
지금 많이 많이 뿌려줘.
네.
보통 나는 이렇게 하면 따봉을 한번 날려주거든.
<laughs>
방금 저분한테는 우리가 슈퍼맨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못 올라가면은 내가 앞에 먼저 가서 제설제 뿌려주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 이게 미끄러지고 안 미끄러지는 정말 한 끗 차이라서 그걸 안 미끄러운 눈으로 바꿔주는 역할은 금방 해요.
아,
제설제는 뿌리면. 우리는 이렇게 운전하다 빨간불이면 기상을 체크하거든. 변했어. 아니 20시에 눈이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23시로 바뀌었어. 그럼 나는 이제 끝나면은 조금 쉴 수도 있고 이제 저 차량을 정비할 수가 있는 거지.
오,
그래서 아, 눈 올 확률도 좀 줄어든 것 같아서 아, 오늘 저녁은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겠다.
어, 잠깐, 네.
그러니까 이거 종구야 부탁해. <laughs> 뒤에 차 오니까 차 좀 수신호 한번 해주고.
주장님 혹시 손흥민 닮으셨다는 얘기.
네. 저 손흥민 얘기도 좀 들었고 슬기로운 의대생활?
아, 오,
그 무슨
아, 아,
오, 오, 오.
그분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비상근무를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결혼을 했고 이제 아직 1년 안 된 아기가 있는데 이게 저만 고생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가족도 같이 <laughs> 고생하고 있는 거라서 이게 참 많이 힘든 거를 어디 사실 하소연할 데는 없어요. 가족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뭐 어쩌겠어요. 조금만 더 힘내서 해야지. <laughs> 그러지 않을까요?
사랑한다 해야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 해야죠.
아유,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제 마지막 한 말씀 드릴게요. 저희 아산 방문의 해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설 열심히 하고 있고 안전한 우리 아산 많이 놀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찐 공무원.
참 공무원? <laughs>
아.